보리가 슈퍼푸드인 이유. 보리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으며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예방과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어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조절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은 당뇨병 예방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 감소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보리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유리한 식품입니다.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이와 함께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철분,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도 기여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건강 효과로 인해 보리는 현대인의 건강한 식생활에 적합한 슈퍼푸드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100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골골 100세로 살 것인지, 건강 100세로 살 것인지는 우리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조영식 TV와 함께 하신 당신은 건강 100세 방주에 올라 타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건강 100세 세상으로 가요.